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잠언 삼 장 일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어떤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버스에 탔다고 합니다. 버스기사 역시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요. 마스크를 쓴 승객이 교통카드를 찍고 자리로 가다가 조금 머뭇거리더니 버스기사에게 돌아와서 고개를 숙이며 부끄럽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기사님, 기사님 입이랑 제 입을 합하면 입이 세 개예요. 이 말을 건넨 승객이 눈시울을 붉히며 다시 자리로 가려고 하는데 버스기사가 말했습니다. 손님, 그럼 손님은 입이 없으신가요? 우스갯소리이지만 우스갯소리가 아니기도 합니다. 귀는 두 개고 입은 하나다라는 말이 있는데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왜 이런 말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입은 하나고 귀는 두 개니까 말하기보다 듣는 것을 두 배는 더 많이 하라는 뜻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듣기보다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두 개의 귀로 듣기보다 하나의 입을 쓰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추석 연휴를 보내시면서 정말 많은 말을 들으셨죠? 누군가의 말이 힘이 되기도 하고 상처가 되기도 하는 그런 경험을 아마 이번 추석이 아니더라도 종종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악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의 그 많은 말들 중에 상처가 되는 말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어떤 사람은 말로 상처를 주는 사람과 상처를 받는 사람 사이에 지혜로운 말로 그들을 중재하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변호하거나 화제를 돌리는 등 딱 그 상황에서 필요한 말로 분위기를 다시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격언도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이거든 그중 지혜로운 자가 말하게 하라. 학교에서 팀 과제를 할 때, 직장에서 같은 부서 사람들과 회의를 할 때, 가족과 친척들이 만나 음식을 하고 대화를 나눌 때, 모든 상황에서 서로 자신의 의견을 짧게 얘기하고 다른 이들의 의견을 길게 들어주면 좋겠지만 여러분도 경험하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가장 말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관계에서나 지혜로운 사람이 말을 하고 다른 이들이 듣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절에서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는 아무 생각 없이 기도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가치관이 기준이 되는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생각이 더 옳고 더 좋다는 것을 믿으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열심히 기도를 하다 보면 자기 생각을 하나님께 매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부탁하게 됩니다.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되게 해주세요 하고 말입니다. 물론 기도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더 중요한 태도는 내 생각만 하기보다 하나님께 배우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면 안 됩니다. 육 절의 말씀처럼 범사에, 즉 모든 일에, 신앙적인 일이든 세상적인 일이든 모든 일에 우리보다 훨씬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대로 따르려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을 하셨을까를 고민하며 그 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영적인 일과 세상의 일은 다르다. 세상적인 지혜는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한 지혜이므로 신앙적인 지혜와는 다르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팔에서 십 절까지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삶이 곧 우리의 일상의 삶과 세상에서의 평안까지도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을 이분법적으로 나누어 한쪽 편만 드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며 요한복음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오신 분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나, 가정에서나 친구 관계에서나 직장 생활에서나 여러분의 현재에 대해서나 미래에 대해서나 여러 기도 제목이 생길 때마다 꼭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만 길게 하기보다 더 많은 시간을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는 일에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내 말만 하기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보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시고 분명 여러분의 앞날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기도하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데 드리도록 노력합시다.